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교육 실습이 아니고 교육을 한 달 동안 받으면서 좀 뭐 애로사항이나 아니면 좀 개선사항, 그 다음에 자기만의 뭐 또 그런 일 같은 거 있으면 한번 서로 얘기해 보자고 모인 거거든요. 질문지를 다 못 외워가지고 적긴 적었는데, 자, 교, 교육 받으면서 디테일 파트에 교육 받으신 분도 있고 썬팅 파트에 교육 받으신 분 있잖아요. 네, 그리고 뭐 힘든 점 있으시면 말씀해 보세요.
글쎄요, 힘든 점 모르겠어요.
네?
광택.
저는 일을 하려고 마음 먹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힘들다기보다는 계속 일을 계속 하고 싶고 더 배우는 게 좀 즐겁고,
힘든 거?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지금 이거 우리가 안 해본 사람들이잖아요, 처음부터.
예.
그렇죠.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해봤잖아요.
예.
뭐 하면서 뭐 힘들진 않아요. 뭐 써, 솔직히 실내캠 같은 경우에는 의자 들어야 되고, 맞죠?
예.
뜯고, 광택은 뭐 나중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벽까지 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냥 그냥 매사가 힘듭니다.
네, 그렇죠. 네.
매사 전부 다 힘들어요.
네.
그냥 아
아, 허리, 허리.
허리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그치. 예.
허리 운동은.
예. 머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어, 어깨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그러면 그 하면서 자기가 재밌는 분야 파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제일 재밌는 건 실내 클리닝이 제일 재밌어요.
실내클 재밌어요?
예.
사장님은 뭐?
어, 실내 클리닝. 어.
저는 시간은 좀 많이 걸려도 광택.
자,
처음에 광택
광택.
맞아, 맞아.
음.
오랜만에 봤는데 시간은 많이 걸리거든요. 처음에 마스킹 치는 것도 모르고 했는데 어, 하다 보니까 제 스타일 딱 맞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사장님은 광택이요.
예, 저도 광택이. 예.
네, 사장님 제가 봤어요.
<laughs>
제가 봐도 잘해요. 진짜. 그때 제, 네, before after 착실하고 손님이 찍었을 때, 맞죠?
before after가 확실한 거.
손님이 이 부분은 좀 더 신경 쓴 데서 그음하고 있더라고. 같이 하고 있는데 <laughs> 그음하고 있어. 내만 힘들어. <laughs> 어?
<laughs> 그 부분만 하고.
맞죠? 근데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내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씨. 네, 그렇게 하면 진짜 인정받아요. 사모님은 지금 썬팅 파트 있잖아요. 썬팅 파트 힘든 없어요? 일단 여자분이 솔직히 요새는 이제 좀 많은 분야를 하고 있는데 뭐 틴팅 쪽에는 아직까지 생소하거든요.
많아요. 사실 많이 힘들어요. 팔도 짧고 차가 높은 경우에 키도 안 되고 좀 이 손가락 힘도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헤라를 잡고 하는 것도 힘들고 필름 떼는 이게 팔 길이가 좀 내가 십 센티미터만 길었으면 좋겠다. <laughs> 어, 키도 좀 컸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있는데 안 되는 부분을 보시고 이제 했던 분들이 선배님들이죠.
네.
보시고 이렇게 하면은 좀 낫더라. 경험을 말씀해 주시면서 조금씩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서 조금 바꾸고 개선해 가고 있어요.
근데 재밌어요?
네, 네, 재밌어요. 많이 재밌어요.
음. 유수 사장님은 이제 조금 어때요?
음, 최고 재밌으면서도 힘든 게 썬팅인 것 같아요. 저는. 재미있는데 또 차가 다 다르니까 할 때마다 어렵고.
그러니까 교육학 모든 차를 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
음, 그러니까요.
맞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좀 잘 되나 보다 싶다가 좀 난이도가 있는 차 오면은 안 돼가지고 또 막 필름 다 말아먹고, 예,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고.
저는 광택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강택이요.
일단 보면 전후가 확실히 구분이 되죠.
확실하죠. 예.
예.
음,
그래서 차가 깨끗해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뭐 성취감도 있고 보람도 느끼고 외관상 확 드러나니까 광택 같은 경우는.
배우면서 조금 더 뭐 부족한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가 어차피 시간 안에 저희가 교육을 하고 있는데 자기가 하다 보면 어, 이 부분 좀 더 진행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 있어요. 아니면
저는 이제 뭐 실내 클리닝이나 뭐 에바 클리닝이나 뭐 카울 클리닝이나 이렇게 하게 되면 품을 뜯잖아요. 분해를 하잖아요.
네네네.
예, 그 부분이 지금 좀 많이 약해요. 뭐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네, 종류 많죠.
음, 음.
예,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좋아지고 좀 교육을 좀 더 했으면, 예, 예.
더, 더 해보고 싶어요. 예, 그럼 그거는 제가 체크해가지고 사장님은 일단 어차피 썬팅 쪽을 좀
네네.
네, 맞아요.
더 하시니까 제가 한 실장한테 얘기해 놓을게요. 사모님,
저도, 저도 탈거할 때 키 뜯는 게 되게 좀 힘들다고.
그건 저 사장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 인생도 바쁩니다 지금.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도구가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네.
이게 사실 전 지금 기본적인 헤라만 쓰고 잘 몰라요. 이게 어떨 때 써야 될지도 모르고 이게 엄청 많은데 종류를 좀 많이 알고 싶고 어떨 때 쓰는 건지 좀 알고 싶고 그런 게 추천을 좀 받았으면 좋겠고.
저도 썬팅 쪽은 아직 저도 좀 배우고 있지만 뭐가 뭐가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기술이 다잖아요, 맞죠? 예전에 지금은 워낙 그게 제품들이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맞아.
음,
이제 자기가 편하게 하고 좀 더 빨리 하고 이렇게 막, 예, 예, 똑같, 예, 맞죠?
음, 똑같은 공구여도 이 사람한테는 편한데 이 사람한테는 불편할 수가 있고,
음, 맞아.
예, 그래서 그것도 제가 찾고는 있어요.
네.
음, 많이 써봐야지.
예, 사장님은.
질문이 뭐였죠?
긴장했어, 긴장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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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설마 당황했다, 네.
에이, 긴장했어. 아.
아니, 이때까지 다 세 분 다 얘기 쳐다보고 있었잖아요. 그래놓고 갑자기 질문이 뭐예요?
제가 우리
아유, 사장님 좀 이따 합시다. 자, 마연 사장님.
뭐지?
아, 좀 이따 한다고 질문이 생각나지 않는다니까.
생각해보세요.
알려줘야지.
여기 이제 이야기하면 또 생각나실 수도 있어요.
예, 이야기하면 생각날 수도 있으니까.
예, 생각나실 수도 있어요.
좀 더 해보고 싶은 거는 저도 실내 클리닝 할 때 주로 이제 탈거를 할 때 키를 많이 불어먹어요. 에바 클리닝 할 때도 저도 이제 밖에서 출장 세차 하다가 왔지만 안에 부품 같은 거를 신경 써서 되게 꼼꼼히 하는데 교육장에 와서 교육을 받으면서 하는데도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게 왜냐면 이제 지켜보고 있잖아요.
예.
일단은 저희가 교육하기 긴장했을 수도 있어요.
<laughs> 긴장이 돼서.
긴장.
그 어쩐지 손이 계속 떨리더라고요, 이게.
손님 있을 때 긴장하면 그는 하수됩니다.
아, 제가 또 실전에
예.
멘탈이 케어야 됩니다.
강합니다.
그는 알고 있어야 돼요.
실전에.
손님 앞에서 긴장하면 안 돼요.
예.
부사지더라도 당당하게 하고 물러주면 돼요.
어?
근데 그걸 자주 하면 안 돼요.
<laughs> 부서졌네?
예? 자주 하면 안 돼. <laughs> 알겠죠?
예. 지금 벌써 세 번째입니다.
왜냐하면
경장 와서.
그러니까 교육은 어차피 교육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부사진다 알아야 나중에 가서는 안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제일 힘든 거는 솔직하게 제가 기계를 안에 장비들을 자유롭게 쓰고는 싶어요.
참 자고 있는 거 아니죠?
예?
<laughs> 자고 있는 거 아니죠?
아, 아, 기억나죠, 이제는.
예.
장비를 자유롭게 쓰고 싶은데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장비를 제가 처음에 잡았다 하면 뭔가 갑자기 고장이 나거든요. 그래서 실장님한테 굉장히 눈치가 보여요, 솔직하게. 오늘도 스팅이 왔는데 한번 써보고 싶은데 그것도 지금 제가 솔직하게 아,
예.
참는 중.
네.
예, 마이너스의 손이 아닌가.
저번 주도 전원을 켰는데 나간 거예요. 쓰지도 않았대.
쓰지도 않았는데 전원만 올렸는데 얘가 연기가 막 밥솥처럼 <laughs> 밥솥처럼 부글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더만 탄내가 나는데, 아, 이거 실장님한테 말은 해야 되는데,
전원만 켰는데 <laughs> 갑자기 왜? 도대체 왜?
그럼 나 궁금한 게 있어요.
와, 예.
출장 세차를 하도 왔잖아요.
네.
응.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했어요? 그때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때는 아무 이상 없었어요. 그냥 여기 딴 데 가가지고 제가 뭘 하면은 이상하게 제 손이 문제인지 이 멘탈이 문제인지
그러면, 그러면 결정이 났네. 사모님이 먼저 손 대고 그 다음 사장님 손 대면 되겠네.
음,
아, 그런, 그런 좋은 방법이 있는지 몰라서
예.
아, 사모님이 큰일 하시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선이네.
<laughs> 마이너스의 손입니다. 마이너스의 손.
사장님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끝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월 달에 오픈 예정이잖아요.
그쵸.
예. 어때요?
응? 갑자기 질문이 바뀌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 부족한 거 있냐고.
아, 아, 아.
부족한 거 있냐고.
아, 어때요? 라길래 <laughs> 저는 또 어떤지 이런
어, 저도
아, 아니.
거 뭔 줄 알고 <laughs> 질문이 갑자기 바뀌어갖고
좋아요. 이렇게 대답해야지 그러면.
아니 아니.
당황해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쩌라고 해야지. 어쩌라고.
아니 아니 그
어쩌라고.
<laughs> 네.
사장님 좀 더 해보고 아니면 좀 더 연장해서 좀 더 배우고 싶은지 그걸 물어본 거야 내가.
아, 저는 그냥 에바 클리닝 할 때 뜯는 거나 이런 거는 어차피 저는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에바 클리닝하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약품 뿌리고 하는 거 그것만 좀 더.
아 그거는 그거는 이제 처음엔 저, 저도 제일 처음에 했을 때는 힘들었어요. 저는 세 시간 걸렸어요.
저도 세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것만 계속 하다가 현대기아차가 저희가 이제 한 시간 정도 걸리잖아요. 그거 하면 사십 분에 끝나요. 현대기아차. 어차피 카바만 뜯으면 뜻이 끝이니까 저희는 뜯는 게 잘해야 돼요. 하는 건 다 똑같아요. 맞죠? 사장님.
예.
이제 사장님 이제 마지막.
아, 질문이 갑자기 떠올라서.
네. 네, 얘기해 보세요.
예, 예, 말씀하시죠.
<laughs> 아니, 이때까지 해도 뭐. 아, 이제 좀 더, 좀 더 해보고 싶은 거.
아, 짜, 아, 아, 저,
아이고.
좀 더 해보고 싶은 거. 자, 또.
아, 저는 그냥 다 하고 싶은데 계속.
아, 다 하고 싶어요? 아, 사장님 안 갈 거예요.
<laughs> 그냥, 예?
안 갈 거예요.
아유, 안 갈래요, 그냥. <laughs> 마스터하고 가야지, 그냥.
나중에 그거는 제가 요 실장님하고 얘기해가지고 다시 한번 일정을 잡아볼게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처음 왔을 때랑 지금 이제 저희 배운 지 한 달 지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자신이 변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저부터요.
예.
<laughs> 처음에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왔고 썬팅 그냥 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면서 느낀 게, 아, 정말 썬팅 하시는 분들이 진짜 존경스럽다. 그리고 사실 하면 할수록 좀 더 어렵고 좀 섬세한 작업이다 보니까 많이 힘들긴 한데, 제가 나가서 이제 실장님한테 전화 정도만 하고 실장님 호출 안 할 정도까지 될 정도로 제가 마스터를 해서 나가서 샵을 운영할 정도로 <laughs> 실력을 쌓은 다음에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은 들어요.
힘들죠? 사장님은
이거 진짜 질문을 까먹네. 질문 뭐였죠?
음. <laughs>
어, 진짜 까먹네.
그거 맞죠? 맞다니까?
꼈는지.
아, 어떻게 바뀌었냐고?
어떻게 어떻게 바뀌?
아,
집중을 해야지, 집중을.
아, 집중 좀 하세요, 집중.
아, 집중.
뭐였지?
어, 어떻게 바뀌었냐면 교육을 받으러 오기
아, 어떻게 한다. 이제 사장님은
아, 그게
전에는
예.
되는구나.
어, 그, 그.
그냥 차는 차였어요. 근데
아,
음,
요즘은 주차장 같은 데 가잖아요. 다른 사람들 차 이렇게 썬팅 보면서 이 사람은 썬팅을 어떻게 했지? 보면서 또 도장면 보면서 어, 스크래치 엄청 많네.
음.
이런 걸 보게 되더라고 계속.
아, 그럼 이제 지나가면서, 아, 그러니까 지나가면서 차들을 보네요,
이제 업으로 삼을, 삼을, 삼아야 되니까. 음,
더
컨디션하고.
음.
재밌어진 거죠. 음.
그리고 신호대기 할 때도 앞차 이렇게 있으면 어우 씨 스월 좀 봐 막 이러면서 <laughs> 저 밀고 싶다 막 이러고 그게 바뀌는 것 같아.
음. 어. <laughs> 음.
음, 사, 사장님은
예, 뭐 유선 사장님하고 거의 뭐 비슷한데 일단 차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죠.
음.
그리고 뭐 운전하다가 가다 보면은 이 차 보면은 뭐, 어, 이 차 마스킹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음.
뭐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 차는 각이 많네. 아, 이거 광택 힘들겠는데. 뭐 이런 생각들.
어.
예.
요즘 차가 좀 각이 좀 많아졌어요.
그죠. 예.
예.
뭐 그런 관심들이 많이 높아지고.
회사가 뭐 생각을 안 하고 차를 만든 것 같아. <laughs> 뭐, 뭐, 아니, 내가 보고 있잖아요.
예. 질문을 주세요.
들어와! 질문
질문을, 질문을
아,
들어오라고!
주세요.
어떻게, 아니, 어떻게 바뀌었어요, 사장님은?
질문 come on! 저 처음에 왔을 때는 그냥 어리버리하고 솔직하게 눈치도 많이 보고, 지금은 안 되는 게 되니까 되게 보람되고, 특히 광택할 때 같은 경우에는 마스킹 테이프 붙일 때 테이프 같은 거 꼼꼼하게 발라야 되는데 처음에는 꼼꼼하게 바른다고 발랐는데도 다른 사장님들 하시는 거 보는
어리버리하고
음.
거하고 제 거 보는 거하고 완전 천지 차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거 보면 내가 또 그래도 하면 되는구나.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다른 분들도 전부 다 이 과정을 다 거쳤기 때문에 지금 다들 나와가지고 창업도 하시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잘 되려고 노력은 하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왜 계속 없어요?
<laughs> 말이 길어.
<laughs> 아, 말이 길어서.
까먹으라고 길게 했어요, 일부러. <laughs>
자, 사장님, 저 대구 사장님 좀 이따 얘기해, 마지막. 사장님.
아 갑자기?
예, 사장님 까물까봐, 까물까봐, 까물까봐.
아, 아, 저도 그냥 뭐 유상 사장님처럼 가다 보면 차 보면은 뭐 이거는 어떻게,
변하고 변하고.
상상이 되죠.
음.
음.
그쵸, 이거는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까, 얘는 광택을 어떻게 해야 될까, 마스킹을 어떻게 해야 될까, 썬팅은 어떻게 해야 될까, 실내 클리닝은 또 어떻게 해줄까, 아, 작업하고 싶다. <laughs> 아, 뭐 그냥 뭐 이런 생각 하는 거죠. 그냥 여기 배운 그 교육한 것을 그냥 접목을 시켜갖고 밖에서도 그냥 뭐, 뭐 직업병 된 거죠 이제 뭐 그냥 그런 뭐 그렇게 이제 변해 변한 것 같아요 지금은.
사장님은 질문 바꿀게요.
예, 알겠습니다. 뭔가
사장님은 이제 거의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이잖아요.
예.
오픈 곧 할 건데.
여기 왔을 때 그냥 저도 관심은 되게 많았거든요. 전문적으로 많이 좀 배우고 싶다. 저도 파고드는 걸 좋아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배우면 좀 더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여기 가가지고 이것저것 하니까 확실히 많은 도움 됐어요. 단계 단계 올라가는 걸 저도 스스로 느껴지잖아요.
네.
느껴지면 그게 기분이 좋고 오픈할 때도 뭔가 지금 또 설레고 좀 잘 돼야 되는데 가서는 또 안 되면 또 어쩌지 그런 걱정도 있고 뭐.
음.
사장님 잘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잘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뭐 제가 일단은 사장님들 부족한 거 얘기해가지고 제가 다 해가지고 제가 다시 한 번 더 보완을 해가지고 제가 일단 저 실장님과 얘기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저희가 그러면 요 정도에서 마치고 또 교육 계속 받고 있으니까 제가 시간 좀 많이 뺏긴 좀 그러시니까 용도 사장님이 아까부터 계속 눈치를 주더라고. 광택 밀어야 돼, 광택 밀어야 돼.
제가 광택 밀다 봤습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laughs> 예, 와, 오늘 마무리해야 돼요.
광택 밀다 가지고 오늘 마무리 해야 돼요. 예.
오늘 새벽까지 해야 돼요. <laughs> 사장님 항상 새벽까지 해야 돼요. <laughs> 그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예.